안녕하세요. 조호바루에서 휴가를 보내고 있는 여수 황사장입니다. 네, 제가 골프만 치는 것은 아니고 먹어야지 되니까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 찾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혼자서 구글을 이용해서. <laughs> 네. 오늘 여기는 제가 찾은 곳은 아니고 여기 이민 오신 형님께서 여기를 한번 가봐라, 여기 정말 맛있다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왔는데, 어, 조호의 유일한 미슐랭 식당이에요. 이 년 연속 받은. 그러니까 엄청 맛있는 집이죠. 역시나 뭐 대기줄 엄청 많았고
많이 안 기다렸어. 근데 정말 눈치코치로 알아들었습니다. 이게 다 중국어였거든요. 중국말을 몰라도 먹을 수 있다.
중국말로 막 이렇게 얘기해요. 서스럼없이. <laughs> 눈치껏. 네. 이런 것도 해외 나오면 굉장히 그 오감이 발달하는 것 같습니다. 먹곤 살아야 되니까. 네, 지금 이제 사이드로 시킨 건데 여러 가지 먹어보고 싶어서, 근데 이게 먼저 나왔네요. 이거는 어묵입니다. 생선 어묵. 뭐 피시 이렇게 적어져 있어서 그냥 <laughs> 시켰는데, 그 이거 잘 나간다 이렇게 얘기해 주더라고요. 웨이팅 관리하시는 분이. 시켰는데, 어, 어묵은 맞습니다. 근데 엄청 식감이 아주 딴, 탄탄한 식감? 그러니까 그리고 또 고기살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지 향이, 생선 향이 굉장히 좀 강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진한 향, 감칠맛이 많이 났다. 예, 그리고 식감도 되게 좋고. 우리나라 어묵에는 조금 이제 저가형 어묵에는 밀가루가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생선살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더라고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것도 뭐 다른 메뉴도 다 시켜보고 싶었지만 여행을 혼자 왔기 때문에 두 개 이상은 못 시킵니다. 지금 메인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 집의 그 시그니처 메뉴라 그래서 시켰는데요. 생선 머리 국수입니다. 물론 생선 머리가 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뒤에 살 좀 살짝 붙여가지고 먹을 게 좀 있고요. 뭐 비릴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도 안 비리고 아주 깔끔하고 담백했습니다. 야채 육수로 좀 육수를 기본 베이스로 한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 각종 해산물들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 시원하고 담백하고 그랬습니다. 면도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요. 어떤 두께의 면 뭐 이런 거. 근데 제가 좀 중국말로 많이 해가지고 당황해가지고 <laughs> 옹심이 면 같은 걸 한 거를 메뉴 나오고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뭐 이렇게 면을 들고 이런 장면 없습니다. 숟가락으로 떠먹어야 될 정도의 면. 네, 실수죠. 예, 봐보세요, 면. <laughs> 저 콩나물 아니고 면입니다. 근데 어쩔 수 없죠. 뭐 처음 갔는데.
여기는 이 집은 다른 메뉴도 한번 먹어보고 싶을 정도로 꽤 맛있었어요. 그래서 다음에도 한 번 더 방문할 예정입니다. 장사가 잘 되다 보니까 해산물의 신선도가 정말 뛰어났고, 가게, 저는 이제 장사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 직원 숫자를 보면, 아, 이 집은 정말 뭐 매출이 어떻겠다, 장사가 잘 되겠다, 이런 거 정도 알 수 있거든요. 근데 주방에만 한 열두세 명 넘게 이렇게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홀에도 뭐 한 스무 명 가까이. 그러니까 이 집은 진짜로 장사가 잘 되는 집입니다. 웨이팅 관리만 한 두 명 이상이 했던 것 같아요. 국물이 정말 깔끔하고 맛있었습니다. 잘 되는 집들은 대부분 다 이런 관련 상품이나 그 굿즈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 벽을 바로 따라할 아주 따라해버렸어.
여기도 생선칩, 그리고 뭐 젓갈 같은 거, 이런 거 자기들만의 그 상품을 만들어 가지고 진열도 하고 판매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미슐랭답게 어 여기 가게에서 사용하는 뭐 식자재를 저렇게 멋지게 디피를 해놓고 앞에도 디피를 잘 해놨죠.
바비큐 같은데. 또 여기 잘 나가는 식당은 굿즈가 항상 있네. 와, 무슨
네, 배울 점이 굉장히 많았던 식당 같아요. 역시 잘 되는 집들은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 와,
여러분들도 조호바루에 오시면 꼭 식당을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 대기석가 있네. 저기도 대기석. 와, 오, 짐니.
그리고 저는 이제 맛있는 커피를 찾아서 또 출발합니다.
아, 짐니 아니구나 이거. 입니다.
대부분 다 저한테 지인들이 물어봐요.
그곳은 주택가인 것 같아요.
야, 너는 어떻게 그렇게 돌아다니냐?
주택가. 부자 동네 같아.
<laughs> 막 어떻게 찾냐?
집이 엄청 크고 포르쉐, 벤츠 이런 게 엄청
이렇게. 아, 뭘 어떻게 찾아. 구글이 있는데. 예, 구글은 해외 나와서 보니까 정말 위대한 기업 같아요. 저를 도와주고 있는 것은 구글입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런 아주 위대한 기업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외관이랑 아주 좋네.
네, 지금 방문한 곳은 이 커피숍은 어, 제가 구글에서 찾았는데 뭐 평도 좋고 실제로 뭐 인테리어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아,
보통은 그 말레이시아에는 좀 특이해요. 커피숍이라고 가보면 밥이랑 다 같이 팔아요. 그러니까 간단한 식사류 이런 거 다 같이 팔아서 그걸 카페라고 이렇게 적어져 있습니다. 커피가 카페가 아니고 카페. 근데 이제 저는 커피를 좋아하다 보니까 커피 전문점으로 가려고 이렇게 이런 곳을 찾는 거죠. 근데 여기는 이제 낮에는 커피 팔고 저녁에는 칵테일 파는 집이에요. 그래서 인테리어랑 조금 더 잘 돼 있는 것 같고, 어, 이런 전문점을, 커피 전문점을 찾아보면 한국과 커피 값이 거의 비슷합니다. 음, 현지인들이 가, 가시는 카페, 그러니까 식당, 식당 비슷한 커피숍은 커피값이 좀 저렴한데 여기는 한국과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예. 뭐 드립커피는 육천 원, 칠천 원 정도 하고요. 일반 커피는 한 삼천오백 원, 사천 원 정도 합니다. 네, 진짜 이 커피는 제가 조호바루에 와가지고 가장 맛있게 먹은 커피예요. 뭐 더티 커피라고 돼 있는데 dirty white 커피. 예. 이쪽에서는 화이트 커피를 카페 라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왜 더티 커피라고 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지저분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항상 다 더티 커피, dirty white 커피라고 돼, 있, 돼 있더라고요. 위에 좀 저런 거 뿌려놔서 dirty라 그랬나? 근데 이 커피는, 이 집 커피, 이 화이트 커피는 정말 맛있었어요. 밑에 있는 우유가 약간 생크림 느낌의, 그러니까 아주 달지도 않지만 생크림 느낌의 그 식감이었는데 아무튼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어요. 근데 진짜 맛있었습니다. 커피 향, <laughs> 아니, 제가 지금 감동하는 표정 보셨죠? 저거는 진짜 대박 맛이었어요. 보통 커피가 좀, 아, 뭐 향 좋다, 뭐 이 집 괜찮다, 이 정도 수준에서 지금 평가를 하는데 이 집 이 커피는 어, 정말 맛있었던 것 같아요. 막 실키한 느낌? 그래서 바로 다른 커피 한 잔 다시 시켰습니다. 다른 것도 한번 맛보고 싶어서 이 집은 도대체 뭐지? 그러고 이제 이거는 그냥 아메리카노 같은 커피인데 커피 뭐 좀 잔량을 막 거품기를 내서 거품을 냈는지 위에 거품이 엄청 부드럽고 네, 맛있었어요. 이 잔도 보면 보통 커피숍에 쓰는 일반 테이크아웃 잔이 아니잖아요. 이런 것도 되게 좀 사진 찍기도 좋고 예쁘고 커피 향이 살짝 작아서 조금은 그랬는데 네, 어쨌든 제이더블유씨 여기 조호바루에서 이 커피숍은 아주 훌륭한 커피숍 같습니다. 그리고 저녁은 혼자 어 그래도 여기 seafood 유명한데 crab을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생각하고 인근에 이렇게 검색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가격은 꽤 비싸요. 여기서 뭐 백육십 링깃이면 음, 한 사만 오천 원 정도인데 그래도 한번 뭐 먹어보자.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이러고 이제 한번 와봤습니다. 보통은 가족 단위로 가서 막 많이 시켜야 되는데 저는 이제 혼자니까 게 한 마리 하고 다른 메뉴 하나. 야, 이거 좀 재밌더라고요. 이 직원분이 엄청 서툴러요. 이거를 한 번에 못 잡고. <laughs> 근데 게가 진짜 사나운 것 같아요. 이거 봐보세요. 여기 손 잘리겠어 진짜. 그냥 일반 우리나라 꽃게 이런 느낌이 아니고, 와, 집게가 너무 커서 그런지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애가 진짜 포악하죠, 보면. 그래서 뒤에서 한참 웃었어요. 어, 저거를 저렇게 못 잡나? <laughs> 이런 생각. 근데 걱정되더라고요. 혹시 손 물리면 진짜 잘릴 것 같아서. 아주 성질이, 그 말레이시아 분들은 되게 다 뭐 이슬람교를 많이 믿고 사람들도 다 되게 좀 차분하고 좀 착하거든요. 근데 이 개가 아주 거칩니다. 그래봤자 뭐 튀겨져서 나오겠죠, 이제 곧. 여긴 특이하게 이제 좀 뭐 가루? 이거 무슨 가루인지 모르겠어요. 이걸 튀겨가지고 소스 해가지고 나왔고요. 이거는 우리나라 뭐 등갈비찜 같은 느낌? 네, 돼지고기 하나 시켰습니다. 하도 할랄 음식도 먹고 하다 보니까 돼지는 중식당에 와야 먹을 수 있거든요. 보편적으로 할랄 음식이 좀 많습니다. 이슬람인들이 많으니까요. 네, 여기 와서 이제 저 갈비찜은 살짝 비린 맛이 났고요. 살짝 고기에 살짝 비린 맛. 우리나라만큼 고기 잡내를 잘 잡는 나라도 없는 것 같아요. 우린 조금만 냄새 나면 안 먹잖아요. 그래서 그럴 거예요 아마. 근데 뭐 고기가 고기 냄새가 나는 건 좀 당연한 것 같고, 저는 감수하고 먹는 편입니다. 아까 그 난동을 피우던 게네요. 네, 제가 먹어주겠습니다. 이 게가 그 살은 좀 단단하고 맛은 있거든요. 근데 좀 단점은 이 너무 딱딱해요. 너무 이 그 밖에 껍질이 너무 단단해서 살짝 먹기가 좀 사나운 면은 있습니다. 이 우리나라 꽃게는 좀 먹으면, 씹으면 그냥 살만 쪽쪽쪽쪽 빼서 먹을 수 있잖아요. 씹으면서. 근데 여기는 그럴 수 없어요. 저 뼈 봐보세요. 껍질. 껍질이 너무 두꺼워서 먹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뭐 양념이랑 해서 좀 맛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가격은 꽤 비쌌어요. 제가 지금 여기 이렇게 먹은 게 한 육만 원 정도? 그 옆에 등, 갈비찜하고 맥주 한, 한 병하고 이렇게 게, 이걸 튀김이라고 해야 되나? 살짝 튀긴 느낌이 좀 있거든요. 이런 거랑 해서 육만 원이면 이거는 한 열 끼 정도? 네, 일반 식사의 한 열, 열 배? 열 배 정도니까 혼자 와서 먹고 있으니까 조금 되게 이렇게 쳐다보더라고요. 여기 한국 사람 많이 안 오는 식당입니다, 다들. 제가 막 엄청 한인들만 가는 식당 이런 데는 검색 안 하거든요. 현지인들이 가시는 그런 식당. 네. 그러니까 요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막 대단한 유튜브 온지, 유튜버 온지 알고 <laughs> 쳐다보는데 말해주고 싶지만 뭐 대화가 돼야 말을 하죠. 그래도 네, 이 가격대에서는 한 번만 경험하는 걸로. 여러분들도 한, 어차피 한 번만 드시겠지만 한 번만 먹어보는 걸로. 네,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왔는데 먹어는 봐야죠. 네. 저는 항상 어디 가서 남김없이 먹고 옵니다. 여기서도 그 고기랑 남김없이 싹싹 먹었죠.
이 집이 맛집인데 혼자서 먹을 메뉴가 없어요.
그리고 항상 어디 가면, 여행 가면 그렇지 않나요? 엄청 맛집만 찾아다니는 건 아니죠.
사람이 많이 와가지고 못 가.
그냥 간단하게 한 끼 식사 먹을 때도 있잖아요.
커버해줘도 사람 엄청 많죠.
네.
세차장.
숙소 근처에 어, 간단하게 그냥 오늘은 엊그제 또 비싼 거 한번 먹었으니까 간단하게 하나 먹어봐, 먹어볼까?
근데 한 차에 막 열 명, 열 명씩 야간에도. 여기는 두리안 가게. 두리안.
이렇게 찾아서 이제 찾은 곳이에요.
두리안이 엄청 맛있다는데 먹어볼까?
여기는
먹어봐야 되겠죠? 이따가 돌아와서 먹어봐야지.
프랜차이즈인데 굉장히 평가가 좋고 사람들도 많이 이렇게 가는 곳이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현지인들은 또 어떤 느낌의 식당을 많이 가는지. 아, 그리고 말레이시아의 뭐 다이소 같은 겁니다.
두리안 한번 먹어보고, 이게 이 동네 다이소 같은 거예요.
미스터 디아이와이. 여기에 뭐 이것저것 파는데 한번 가봤는데 뭐 다이소보다는 조금 상품군이 좀 적고 그리고 퀄리티랑 별로 안 좋습니다.
어, 공구 관련된 다이소?
뭐 여기 가서 뭐 살 리는 없을 것 같고요.
어디 몰이나 이런 데 항상 있어요.
근데 동네마다 저거 다 있어요.
어, 거의 다 있는 것 같아요.
예, 이 집입니다.
여기 맞네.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장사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는데 뭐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맛있는 게 너무 많네. 우와.
이제 아주 현지인들이 그 좀 노상으로 가는 식당이 있고 이렇게 좀 깨끗한 곳이 있는데, 뭐 노상에서는 이제 혹시라도 이제 언어 문제라든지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서 이쪽에는 어플이랑 이런 게 잘 돼 있거든요.
이게 십육이니까 이게 오천 원, 오천 원. 이게 오천 원이에요. 한 끼가 오천 원.
그래서 음식은 좀 비슷한 것 같고요.
저는 이걸 시켰습니다.
프랜차이즈로 돼 있는 식당을 한번 와봤습니다.
보통은 한 요 정도 십사 링깃, 그러면 뭐 한 사천오백 원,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여기서 한 끼는. 근데 이제 사이드 이런 거 하나 시키고 또 음료 하나 먹고. 그 말레이시아의 그 말레이시아 현지인들의 식문화는 음료를 꼭 옆에 하나를 먹습니다. 그 물을 이렇게 안 주는 곳이 많거든요. 그래서 어떤 곳은 물을 사 먹는 경우도 있고요. 대부분 다 사 먹고 물은 따로 주지 않아요. 그리고 음료수나 뭐 커피 아니면 티 이런 걸 함께 시켜서 먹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어, 배부른데 저거까지 시켜야 되나 이렇게 생각되다가 어, 여기서 식사를 자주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laughs> 뭐 깔라만시라든지 아니면 뭐 밀크티라든지 커피 이런 걸 시키게 되더라고요. 야, 그 지금도 커피 하나 시켰죠. 여기 뭐 오리엔탈 커피 막 이런 식으로 커피가 있어요. 그냥 시키게 됩니다. 여기 오면. <laughs> 이렇게 이제 한 끼.
이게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맛있겠죠?
이게 나시르막이거든요. 약간 백반 같은 느낌인데, 이 지역의 백반 같은 느낌인데 한국처럼 반찬이 막 있고 그러진 않아요. 그냥 한 접시에 반찬을 올려주는 느낌이고 뭐 따로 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그러진 않습니다. 한국이 엄청난 거죠, 그런 거는. 그래서 한국의 요식업이 좀 힘들기도 하고, 여기 오면 너무 쉽죠. 저렇게 이렇게 내, 내주면. 어, 아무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슬람, 이슬람인이에요. 그래서 돼지고기를 먹지 않기 때문에 치킨 요리가 보편적입니다. 이제 소고기는 여기는 비싸니까 대부분 다 이렇게 치킨 요리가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신라면을 제가 컵라면 하나 시켰더니 그것도 할랄 인증받고 들어와 가지고 어, 치킨 베이스로 돼 있더라고요. 맛이 조금 다릅니다.
카사바.
지금 붓고 있는 것은 연유 같은 거고요.
카사바라는 식물인가 봐요. 카사바.
여기 뭐지? 아, 이름을 까먹었다. 잠깐. 구황작물 같은 거. 카사바인가? 여기 저게? 카사바인가? 뭐 감자 같은 겁니다. 이 동네 카사바. 음.
음.
지금 카사바를 한번 먹어봐, 먹어봤습니다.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기 때문에 어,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가지고.
카사바.
근데 뭐 그냥 우리나라 약간 감자 맛? 뭐 당, 단맛이나 이런 건 없어요. 그냥 식감이 감자 같은 느낌, 감자하고 고구마 섞어놓은 느낌이고 구황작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연유 뿌려가지고 단맛을 추가한 느낌이고요.
그냥 어머니들이 좋아하실 맛, 뭐 옥수수, 감자, 고구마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서 음식만 시키잖아요. 그러면 음, 이건 안 시켜? 이런 식으로 <laughs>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 나 이거 시켜야 되나? 이렇게 좀 당황했는데 그냥 뭐, 뭐 얼마 안 하니까 하나 시키자 그리고 맛도 보고 이러면서 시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저도 이렇게 음료와 함께 밥 먹고 나서 음료를 먹게 되는, 예, 아주 적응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지금은. 그리고 다음 방문한 곳은 좀 퓨전 이쪽 요리하고 약간 섞인 그런 식당 같아서 한번 방문해 봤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한다고 이렇게 평이 있고요. 그래서 메뉴를 보니까 어, 이건 좀 약간 한번 가볼 만한 곳이다 이렇게 생각돼서 한번 와봤습니다. 네, 여기 와서 느낀 건데
애들이 굉장히 친절하고 열심히 하네. 아주 뭐 레스토랑 같이 친절하게 해버리네. 고맙지만 살짝 부담스럽네요.
음, 그 저희 가게 직원들도 이제 물론 친절하겠지만 조금 더 이렇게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교육이 더 필요할 것 같고, 네, 좀 가서 많이 알려주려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좋더라 이런 식으로. 네, 여기 지금 앞에 요강처럼 보이는 게 밥, 밥그릇이에요. 밥솥. 이 가게는 좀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이 지역에 뭐 제가 모르긴 한데 그냥 추측해 보건데 그냥 여기 전통 밥솥 같아요. 그냥 이렇게 밥을 내어주면 각자 이렇게 덜어서 먹는 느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대부분 다 이렇게 바나나 잎에 이렇게 덜어 먹잖아요. 그러면 한 공기라고 이렇게 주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이런 밥솥에 덜어 먹는 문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제 추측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참고하시고, 이 오징어 볶음인데 이거를 먹고 나서 좀 놀랬어요.
그런 거겠지?
이게 그냥 보기에는 단순하게 보이지만 아, 맛이 아주 뛰어난 맛이었습니다.
어려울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있는 그, 그런 고추장 베이스의 맛이 아니고 굉장히 깔끔한데 매운맛이에요.
아, 매콤한 오징어 볶음. 음, 맛있네.
그래서 뭐 깔끔하게 맵다 뭐 이런 광고도 많이 나왔잖아요, 예전에. 근데 그런 느낌이어서 야, 이 소스만 배워가도 참 좋겠다 생각이 들 정도로 저거는 호불호 없는 맛이고 아주 매콤하고 깔끔한 맛. 지금도 침이 조금 넘어갑니다. 여기도 한번 다시 가볼 거예요. 저거 다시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손으로 먹는 거구나.
뭐 제가 혼자 와서 저거 소자를 시켜서 양이 좀 적, 적긴 한데, 어, 다음에 한번 다시 가서 저 양념 한번 다시 느껴보고 싶어요. 그, 저 양념을 가져와 가지고 한국에서 이렇게 식당을 해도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고추, 고추가 살짝 그런 특성이 있는 것 같은데 좀 깔끔해요. 한국 고추는 좀 텁텁한 맛이 있을 수 있잖아요. 고추장은 살짝 그렇잖아요. 고춧가루도 좀 텁텁한 그게 있는데 여기는 좀 쨍한 느낌? 고추가 좀 쨍한 느낌입니다.
Good, good.
여기서는 깔라만시 주스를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사를 마쳤으니 또 커피숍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저한테는 있어서는 그냥 행복입니다. 커피를 마시러 가는 것은. 그것도 새로운 곳에. 여기도 구글을 통해서 이렇게 찾았는데요. 아, 여기 사장님 진짜 친절하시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부가 십 년 동안 커피숍을 운영하셨더라고요. 이 자리에서. 십 년. 이게 쉽지 않, 않고 또 이런 전문적인 커피 문화가 지금이야 조금씩 퍼지고 있는데 예전에는 아마 없었을 것 같거든요. 이 가게 특징은 옆에 공방이 있습니다. 세공하는 공방. 학생들 가르치고 또 연인들끼리 와서 배우고 그러더라고요. 특이하더라고요.
콜롬비아. 콜롬비아 시켰어요. 콜롬비아.
같이 운영한 건 아닌데 옆에 이런 식으로 열어놨어요. 공방을 보이게. 되게 독특하고 그래서 저도 계속 눈치 보면서 관심 갖고 있는 거예요. 아, 요런 느낌도 좋구나. 네. 저기서는 누가 막 집중하고 있고 여기서는 여유를 즐기고 있고 약간 <laughs> 다른 풍경이긴 한데, 아, 이게 좀 새롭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공방과 커피숍이 이렇게 공존하는 게 좀 특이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그 맛집과 커피숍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뭐 계속 저는 지금 여기서 하루하루 똑같은 가게를 가지 않고 매일 새로운 가게를 가고 있거든요. 더 좋은 가게 있으면 또 하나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